검사 출신인 조은석 내란 특검은 대검 중앙수사부 등을 거친 특수통입니다. 이천십사 년 대검 형사부장 때 세월호 참사 수사를 지휘했고 이후 서울고검장 등을 지냈습니다. 내란 특검은 파견 검사만 육십 명으로 삼 대 특검 중 규모가 가장 큽니다. 이 때문에 많은 수사 경험을 토대로 효율적으로 수사팀을 이끌 검사 출신이 내란 특검을 맡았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김건희 여사 수사를 맡은 민중기 특검은 법원 요직을 거친 판사 출신으로 재판 실무에 정통합니다. 문재인 정부 사법농단 사건 당시 이 차 진상조사위원장을 맡아 법관 피씨 조사를 이끌어내기도 했습니다. 재판에서 있을 법리 공방까지 감안하면 재판에 능한 판사 출신이 김건희 특검에 적합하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채상병 사건을 맡은 이명현 특검은 군 생활만 이십육 년을 한 군 법무관 출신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이회창 당시 한나라당 대통령 후보 아들 병역 비리 수사를 하면서 외압을 폭로하는 등 강단 있는 행보로 주목받았습니다. 군 지휘체계를 명확히 파악하고 있고 군 관련 수사에 전문성이 있는 만큼 채상병 사건 수사에 적임자란 평가를 받습니다.